안녕하세요. 한국도로공사서비스 가족 여러분들. 저는 오늘 더 친절한 고객 서비스 개선 방안이 있다는 곤지암 영업소에 도착했습니다. 과연 어떤 새로운 서비스들로 고객을 맞이하는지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고객 특성에 따른 맞춤형 민원을 제공하고
신속하고 정확한 일처리로 고객님의 불편을 최소화하고
더 친절하고 더 밝게 웃고
더 청렴하고 더 정직하고
영업소 내 문제점 파악과 빠른 조치, 그리고 직원들의 업무 환경 개선에 힘쓰고 우리에겐 수많은
고객 중 한 명이지만
고객은 우리가 처음일 수 있으니
좋은 첫인상을
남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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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선배님들 덕분에 더 친절한 고객 서비스 방안에 대해 정답을 얻고 갑니다. 네, 모두들 선배님들, 동기님들 안전근무하세요.